여러분들 안녕하세요, 미뎌입니다. 오늘은 좀비고는 아니고요. 아니, 좀비고 게임 하는 건 아니고요. 여러분들 찌돌이라고 들어본 적 있습니까? 이 확성기에다 들어보실 거라고 믿는데, 자, 이 찌돌이 구독하면은 뭐 700가스를 준다고 하는데요. 과연 진짜 700가스를 줄지 안 줄지 전 잘 모르겠지만 700가스를 안 줄 거라 전 믿네요. 아, 진짜 이거는 아닌데. 찌돌이 홍보 금방금방 사라지네. 맞습니다. 찌돌아, 너 부캐가 몇 개나 있는 거니? 자, 진짜 찌돌이 열아라고 돼있네요. 봐봐요. 이렇게 찌돌이를 싫어하시는 분이 많습니다. 저도 잘 모르지요. 근데 제가 이 확성기로 진짜 찌돌이를 쳐봤거든요. 한 10,000명이 있던데, 구독자들이. 이래서 이거는 좀 안 될 것 같기도 한데. 어쨌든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그리고 이제 바이.